어? 이거 국이 박히네? 사거리가 되네요? 야, 근데 뭐 다 모였어. 어! 저쪽 거의 뭐 어셈블급인데 모인 게. 그렇지, 우리. 와!
이 년 동안 제가 이제 롤을 접고 프리시즌 한 달 동안 좀 열심히 한 다음에 시즌 열린 다음 이제 이 주 만에 채를 찍었죠.
아, 아무튼 오늘 장인분 클레드의 자존심, 클레드의 교과서 깻잎 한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역시 예. 약간 이제 그 살짝 유학 갔다 왔었네요. 아, 제가 볼게요, 제가.
네. 크산테한테 당해보니까
약간 그거죠. 고깃집 갔는데 난 물냉 시켰어.
네.
근데 친구가 비냉을 시켰네. 근데 이 친구가 비냉이 너무 맛있다는 거야.
네. 아, 한 번쯤 맛보고 싶잖아요.
예, 그죠. 살짝 뺏어 먹어본 거죠.
그렇죠.
근데 너무 맛있네.
아니, 너무 맛있어가지고, 예, 솔직히 얘 덕도 좀 본, 보지 않았나.
예.
근데 이제 너프 먹어가지고 상대가 이제 클레드를 뺐으면 예, 카운터 픽으로 크산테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내 걸 뺏었을 때 그렇게 한다는 거죠.
네.
내가 초면부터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닌데 나를 건드리면 나쁜 사람을 흑화하는 사람이다.
네. 그렇죠. <laughs>
예.
클레드는 대가리를 박을 줄 알아야 돼요. 다른 챔프랑 달라요. 다른 챔프는 뭐 와드를 박고 하는데 저는 와드 박지 않습니다.
예.
아, 근데 마우스 감도 딱 적당한 게 이 중간이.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한 삼십이 점 오 필요하신 거죠?
아, 네, 삼십이 점 오가 필요한데요.
예.
이거는 좀 빠르고 이건 또 느리고.
인생에도 중간이 없잖아요.
아,
예. 원래 이게 사람이 갖지 못한 것을 갖고 싶어 하거든요.
네. <laughs> 네.
아시죠? 음식으로 비유하자면 고기 먹다가 해산물 먹고 싶고 해산물 먹다가 고기 먹고 싶은 거예요.
집중할게요.
네, 자 가보겠습니다.
자, 레넥톤 일 렙 Q 찍었죠?
<laughs> 예.
그냥 싸워요.
그러니까 레넥톤이 다른 걸 안 찍고 Q를 찍으면 약한 거예요?
그냥, 네, 포션 먹고 그냥 싸워요. 끝까지 싸우고 낼 때쯤에 Q 던지면서 끌고 오면서 평타 Q, 평,
어? Q도 아끼네요? 아. 어?
여기까지.
와, 근데 이거 점멸 써서 평 Q는 별로였나요?
아, 여기까지 해야 돼요. 충분해요.
어?
뭐하냐?
와.
이, 이 상태로 하고 그냥 집 가면 돼요. 어차피 일 레벨은 클레드가 질 수가 없어요. 그냥 레넥톤 상대로.
그러니까 이거를 정확하게 노리셨구나. 탈 타이밍을 정확하게 아셨구나.
네, 어차피 절대 안 죽어요.
예.
레넥톤이 일 레벨 Q 찍는 순간 그냥 죽는 거예요.
그 레넥톤은 뭘 찍어야 되나요? 클레드 상대로?
일 레벨 이요.
아, E를 찍어서 좀 그냥 와리가리 쳐야 돼요?
네.
이때 또 W 찍나요, 그러면?
잡았죠?
아, 이제 또 W 찍고.
끝.
와, 이거 뭐. 아, 이게 레넥톤이 원래 초반에 엄청 세다는 인식이 있는데 그거보다 더 세네요?
그렇죠. 클레드 은근 세요. 은근 오 렙 전까지 날먹 챔프긴 해요.
아, 그 상대가 이렇게 박아주면?
네, 자, 이 라인 딱 유지해 주시고.
아, 이래서 머리 박는다는 표현이 맞았군요.
네.
진짜 머리 박는 거 잘하시네.
삼, 이, 일.
뭘 기다리는 거죠? Q?
어?
아, 어?
아! 여기까지. 어차피 괜찮아요.
오케이. 아, 방금 한 대를 또 미니언에 때려가지고, 그죠?
아, 미니언 때려가지고.
귀여운 실수.
여기까지.
어, 전면은 진짜 끝까지 아끼시네. 어?
응?
클레드가 사실 또 이제 저 스칼에서 내리면은 사거리가 백오십인가요? 늘잖아요.
네, 이백이었나? 기억 안 나요.
그죠? 엄청 많이 늘어요.
네, 이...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한 대라도 더 멀리서 때린 거죠.
그렇죠.
스칼 탈라고.
네.
이런 뭐랄까 섬세한 컨트롤. 이게 깻잎 한장님이거든요.
그럼 그렇죠.
예. 이...
그래도 나름 장인인데. 자, 히드라를 갑니다.
어?
때문에.
이거 저팀 히드라 간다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레넥톤이 좀 솔킬을 세 번 따였잖아요.
예.
지금부터는 이제 포탑 앞에서 이제 안 나오고 대부분 이제 포탑이랑 허그하면서 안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럴 때는 이제 overfarming하면서 미니언 빨리 지워주고 적 시야를 따줘야 됩니다. 요즘 제가 제 본계정에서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클레드 상대를 좀 안 싸우죠 초반에. 그래서 요즘 선 피하면서 가고 라인 클리어를 빨리 한 다음에 적 정글 시야 따주면 우리 미드랑 그냥 bottom이 편해져요.
아, over farming 한 다음에 설마 미드로 갱킹도 갈 수 있네요, 이러면?
네, 근데 아칼리가 빠져가지고 아마도 이거는 안 될래요.
예. 예? 자, Q까지 맞췄어요? E도 맞췄고. 자, 내렸는데. 그치, 내리면 어차피 포탑옥으로 빠지니까. 그러면서 또 철걸 한번 먹였네요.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한데? 어. 위험한데? 잠깐만! 이러지마, 이러지마. 이, 이, 이도잖아. 짜!
아! <laughs> 오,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제압을 줘갖고.
아, 제압 때문에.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거죠? 만만하게 봤네요.
네, 너무 만만해 봤네요.
예. 보니까 약간 템트리 공식이 웬만하면 발분인데 내가 좀 주도권이 있다 싶으면 이제 바로 그냥 궁 들어가는 거예요?
맞아요. 아, 몰라, 그냥 들어가.
또 들어가. 자, 궁 켰어요? 어?
응, 쓰고.
뭐야, 터트려.
이게 레넥톤이 대부분 스칼에서 내렸을 때 더블을 박는단 말이에요.
예.
근데 제가 궁 보호막 해가지고 내리기 전에 죽일 수 있었죠. 딜이 좀 세가지고. 대부분 저래요. 스칼 내린 다음에 이제 강화 더블 박으려고 하는데 그 전에 죽이면 아무것도 못하더라고요. 그냥 지금부터는 그냥 맞으면서 그냥 포탑을 뜯으면 돼요. 네, 때려. 딩딩. 강화 더블 박겠죠?
야, 많이 화났는데?
아우, 너 궁 없잖아. 나 못 잡잖아.
어? 막습니다.
괜찮아, 괜찮아요. 정글 배제해요. 정글이 안 보이긴 하는데.
또 오지 않을까요? 좀 맛집인데? 그라가스가 그거 아시죠? 원래 또 이제 그 육수들이 맛 한 번 보면 정신 못 차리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오호, 씨!
어, 봐봐, 봐봐! 봤죠? 저 친구 또 온다니까. 맛집인 걸 진짜 안 거예요, 이제.
딱! 잠깐만!
자, 오케이. 말했잖아요, 제가.
아, 이거 좀.
말하자마자잖아요. 육수는 바로 한다니까.
에! 아, 역시 테스터훈님답게 딱 이제 맛집을 알아보시네요.
어. 그럼요. 눈 돌아가요, 진짜로.
그냥 저 맵에 있는 정글몹이나 그냥 미니언 다 썰고 다녀요.
아, 다 먹으면 돼요?
네, 다 먹으면 돼요. 이게 곤드라의 장점. 근데 이러고 캐리 못하면 져야죠. 발분만 빨리 뽑으면 됩니다. 발분 뽑는 순간 이제 다 잡을 수 있어요.
좀 더 볼 재미가 있어야 돼요. 이거 라인전 이거 너무 쉽긴 했거든. 근데 테스터훈 미쳤어요.
아!
지금 시동 확 돋았거든요.
어! 어?
지금 좀 산란기예요. 어? 어. 야, 잡았습니다. 이게 또 산란기 연어가 맛있거든요.
맞긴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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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어? 어라리? 어라리? 뭐 악어 뭐야?
여기, 여기, 여기. 뭐 안 되냐?
악어 뭐야?
에이, 잘 가시고.
악어가 그 악어, 오, 나이스!
수고.
예, 아니, 저 악어가 좀 커갖고 지금 백만 유튜버 악어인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아, 쏘리.
야, 서렌 나왔습니다.
어? 정복자 제이스네? 정복자 깡딜이 세가지고.
예.
하지만 저는 도란 검을 삽니다.
아이디 뭐죠? 오케이, 모르겠어요.
예, 저 모르겠어요. 예, 듣보잡인가봐요.
네. 근데 이제 제이스 상대로 견제가 심하니까 도란 방패를 들 줄 알았는데 그냥 도란 검을 드는 이유가 있나요?
정복자 같은 경우는 킬각을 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난입 같은 경우는 마, 망치로 밀치고 난입으로 빠져가지고 계속 피를 갉아먹, 갉아먹는 느낌인데, 정복자 같은 경우 한번 들어가면 끝까지 싸울 수 있어가지고 도란검을 좀 킬각을 잡는 편이에요. 원거리 상대 꿀팁! 일단 여기 부시를 먼저 먹는 게 중요합니다.
예.
왜 중요하냐? 여기서 이제 근거리 미니언을 쳐야 되는데 여기서 먼저 미니언을 끌고 와야 돼요.
음.
그래서 부시랑 가깝게 하면서 근거리 미니언 세 개를 지워주는 게 핵심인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보겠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이 있죠.
제이스가 미니언이랑 같이 따라오게 되면 좀 힘들 수 있긴 한데, 제이스가 만약에 leash를 하거나 좀 뒤늦게 온다? 그럼 제가 미니언을 부시 쪽으로 끌고 올 수 있어요. 그럼 라인전 거의 반은 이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상대가 원거리기 때문에.
나옵니다.
아, 이렇게?
끌고 와요. 끌고 와요. 부시 쪽으로 끌고 와요.
아, 그럼 상대가 원거리로 때리려면 나는 부시에 숨어버리면 되니까.
네.
아, 그걸 노리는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제이스 같은 경우는 클레드 상대로 주도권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라인을 빠르게 밀 거란 말이에요.
야, 귀에 쏙쏙 박히네 이거.
근데 진짜 leash를 했네. 아니 수학이 나서 좀 선 넘지 않았나? 아, 와드 뺐네요.
네.
괜찮아요? 제 마나 없어요.
예.
이거 다이브각 나올
맞췄죠? 아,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문제네. 클레드의 전매 특허인 이큐를 미리 쳐버리면 끝나버린. 그리고 자, 지금 제드도 왔어요. 제드 쌍버프거든요.
점. 아! 씨.
아, 이게 또 끊긴다고. 와!
네?
딜 뭐야?
되나?
자, 스칼 못하죠?
어! 잠깐 잠깐.
뭐, 뭐야, 왜 한 대 더?
<laughs> 아, 나 왜 맞았지?
아, 뭐 배고팠어요? 왜 한 대 더 먹어?
<laughs> 아, 예, 실수했네요. 아, 저 죽을 줄 알았거든요.
자, 하나, 둘, 셋. 미스.
미스. 아, 저건 괘씸해요.
약간 좀 위기감 든다 싶으면 톱날의 단검을 살만도 한데 그냥 연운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난 진짜 후반 본다 이거죠.
네, 좀 너무 괘씸해요. 저거는 좀 참교육 좀 시켜줘야 됩니다.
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클레드 일 위 깻잎 한 장님의 이거 지금 라인전 지잖아요? 깻잎 반쪽 됩니다, 닉네임.
어이, 이거!
아!
와드였어, 씨!
야, 이거 뭐 견문색을 봐버리네.
야.
어? 자, Q 맞췄어요. 은은하게 따라갑니다. 탕, 탕, 탕. 오, 나이스. 자, Q 돌죠?
아!
탕!
와우! 너무, 오, 오, 오!
야, 방금 Q 거의 뭐 갱플 Q였어요.
미쳤다.
예, 부럽습니다.
집까지 안 씁니다.
이걸 싸운다고요?
Q부터 맞추고 E를 맞춰놓. 어? 와!
뻔하죠? 뻔하죠? 이게 톱날의 장점이죠?
이것 때문에 톱날 가는 겁니까?
네, 그냥 풀이.
그러니까 상위템으로 갈 건 없는데 그냥 라인전 단계에서 말도 안 되는 딜이 나오니까.
네. 맞아요. 근데 이거 가고 망하면 안 돼요.
네. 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단추 한번 잘못 끼면은 그대로 이제 옷을 거꾸로 입는 건데 여기서 철거까지 한 번 더.
네. 그렇죠.
미쳤다. 이건 곱빼기를 넘었는데? 이건 그냥 하나 더 시킨 거예요. 어? 아이, 또 노리진 않죠? 아이, 아니지. 네.
하나, 둘, 셋, 얍. 아, 모르겠다.
아이, 에이, 또 한다고?
아! 에, 에, 에,
풍을 박습니다. 자, Q 또 맞추고 밑에서 따라간 다음에 <laughs> 야, 씨.
에.
와, 이거 엄청 세구나.
세긴 세요. 근, 네.
그 룬 아까랑 똑같은 거죠? 아니, 집 안 가요?
아, 집 왜 갑니까?
아, 반반 라인인데?
아, 몰라요. 그냥 가죠.
아, 집 가기 최고, 최, 최적의 라인이었는데?
top은 이게 맞아요.
이걸 또 깨트린다고?
제 집 따윈 없습니다. 제 집은 죽어서 가요.
아, 집을 죽어서 가요?
네, 귀한 버튼 없습니다.
아. 이제 라인전 깨트리겠다고 톱날 단검을 갔어요. 근데 전판에는 라인전 잘 돼서 굼드라를 먼저 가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근데 이번엔 또 톱날 단검을 가니까 갑자기 또 발분부터 가는 게 이유가 있습니까?
일단 원거리잖아요.
네.
원거리 상대로는 이제 밟을만한 게 없기는 해요. 예, 확정 둔화가 이제 사십 퍼센트 삼 초간 이제.
음. 네. 그럼 상대가 근거리였다면 굼드란 똑같이 갔었을 거예요?
네.
아, 오케이. 괜찮은 질문 아니었습니까?
아, 나쁘지 않았어요.
시청자들이 딱 궁금해할 포인트.
근데 이러다가 다들 톱날 갈까 좀 문제될 것 같긴 한데, 솔직히 톱날 별로 안 좋거든요.
네. 네. 할 수 있는 사람만 하시는 걸로.
네.
근데 일단은 bottom이 지금 아작이 나버렸어요.
아, 제 할 바 아닙니다.
오케이, 좋아요. 우리는 이제 top을 하는 거니까요.
네. 그런 거 하나하나 다 신경 쓰면 게임 못합니다.
와, 이거 뭐, 뭐,
잘가? 클레드 잡겠죠.
뭐죠? <laughs> 이거 뭐예요?
이,
이거 그 존클 형도 보여줬던 것 같은데?
네, 이제 클레드 유정아 이제.
더블유 막타를 캔슬하는 건가요?
네, 맞아요. 하나, 둘, 셋.
뭘 누르는 거예요?
컨트롤 일 번, 우클릭 계속 연타 누른 거예요. 예, 페이커님도 평캔하다가 실패한 그 평캔.
오. 아, 이게 진짜 어려운 평캔이군요.
네, 여기까지.
자, 미드 안 보이고요.
미드 안 보여요? 어, 저.
네, 정글도 안 보입니다. 아, 그냥 딴다! 이리 오너라. 그치. 또 스칼 타면 되죠? 어? 미쳤다, 이거. 아니, 깻잎한장.
아, 이 정도는 보여줘야죠.
아니면 이제 팬이었다가 hater가 되면 가장 무서운 안티팬이 되거든요. 연예계에서도. 그런 겁니다.
나이스. 삼백 원 달달하죠?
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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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슛!
자, 자, 진화만 하면 돼. 그렇지. 그렇지. 보내줍니다. 자, 포탑 때려도, 자, 스칼 게이지 쌓입니다. 자, 은은하게 Q 맞춰주면서, 자, 스택 쌓아야 돼요. 늦, 늦, 다른 기능 챙겨 먹고요.
어어 어.
어? 이거 국이 박히네? 사거리가 되네요? 야, 근데 뭐 다 모였어. 어! 저쪽 거의 뭐 어셈블급인데 모인 게. 그렇지, 우리. 와! 아니 이걸!
나이스. 따봉.
그러니까 이게 전판을 라인전만 봤다면 우리가 딱 보고 싶었던 게 한타잖아요?
네. 네.
그리고 top laner들의 애환. 우리는 라인전 했는데 게임이 끝나 있는. 하지만 이렇게 혼자 게임 터트릴 수 있다라는 걸 딱 정확히 보여줬죠.
어, 방금 좀 던졌네요. 괜찮습니다. 모뎀 있고.
와!
아!
아니 클레드는 다 했어. 이제 모데 가면 돼요. 모데가 보여주면 돼.
아, 아깝다, 아깝다.
모데가 보여주면 돼. 모데. 자자, 근데 용싸움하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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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어, 가야 되는구나.
아이쇼핑 할 때가 아닌데?
어, 어, 호텔, 어, 여기 있네.
오, 예쁘다. 이거 예쁘다. 이거 예쁘다.
어, 제가 좀 먼데요?
근데 우리 팀 다 죽었네 갑자기.
어, 와드 여기 있었구나.
아, 일단 잡아주고 저것도 잡아주고 밟은 쿨 돌고요. 근데 이거 지금 골라골라 때리고 있어가지고 딜이 분산되고 있어요. 한 놈을 빨리 보내야 돼. 딜 뭐고? 자, 탑니다. 와!
나이스.
아니 진짜 오늘 캐리 몇 번 하는 거야 이번 판에만? 캐리를 혼자 다 하고 있어.
<laughs> 보여주잖아요.
팬티도 보여주시나요 오늘?
갈고 묻혀주고. 예, 이제 안 죽거든요.
아, 이 날라가면서 발분 날리는 게 핵심이군요.
네. 공.
어, 뭐지, 게임을 굉장히 쉽게 하는 느낌이야.
아.
그랩을 씹으셔야겠어요?
네, 클레드 궁 들어. 갈고, 하. 어야, 데려가면 어떡하냐.
어? 아니, 오케이, 잡긴 했네요.
어.
어쩐지 좋았어요.
근데 제시 너 집 안 오냐?
네. 바로 탈룰라.
끝났다.
아, 쌉캐리.
캐리했네요.
딜량 한번 보죠 이거는. 자! 아, 와, 뭐 월등하네.
아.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제 저희 장인월드에서 강사로 또 합류해 주셨고, 그리고 이제 또 군대에서 전역하셨기 때문에 화려한 귀환 깻잎 한 장님 모셔봤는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 하실 거니까 기대가 되고요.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제가 이제 트위치나 유튜브에서 생방송 하고 있으니까 많이 놀러와 주시면 이제 클레드 꿀팁 같은 거 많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 장인월드를 소개합니다. 일 티어 챔피언, 원하는 라인, 원하는 장인에게 직접 게임을 배우세요. 실시간 게임 강의는 디스코드 화면 공유를 통해 장인에게 일 대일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리플레이 분석 강의는 여러분의 지난 게임을 장인이 면밀히 분석하여 피드백 해줍니다. 게임 실력, 티어 상승을 장인과 함께 장인월드.